너는 하나님의 작품, 아직 키도 작고 어리지만 예수님의 모습 닮아가는 너는 하나님의 솜씨, 너는 하나님의 축복.
부활하신 예수님. 예수님의 시체가 무덤에 묻힌 때는 금요일 저녁이었어요. 그 다음 날은 유대인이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되는 안식일이었어요. 예수님의 제자들은 슬픔에 잠겨 있었어요.
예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해 주셨는데 그 예수님이 지금은 차가운 무덤 속에 계시다니 믿을 수 없어. 일단 안식일이 지나면 향기로운 기름을 가지고 가서 예수님의 시체에 바르자고.
네, 그렇게 해요. 그러나 그날 밤 막달라 마리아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아직 어두울 때 다른 몇 명의 여인들과 함께 동산을 찾아갔어요. 무덤에 가까이 왔을 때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. 무덤을 막아뒀던 돌이 옆으로 치워져 있어. 저렇게 무거운 돌이 저절로 움직였을 리는 없고 누군가 무덤 안에 들어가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나 봐. 어떡해! 여인들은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달려가 이 얘기를 전했어요. 그래서 그들은 곧장 무덤으로 출발했어요. 젊고 빠른 요한이 가장 먼저 무덤에 도착했어요. 잠시 후 베드로가 도착했어요. 이제 해가 뜨고 날이 밝아 무덤 안을 볼 수 있었어요. 베드로가 앞장서 들어가 봤어요.
이럴 수가. 시체는 없고 세마포 천만 시체를 감쌌던 모습 그대로 있잖아.
그는 못 믿겠다는 듯이 고개를 저으며 동산을 떠났어요. 그러나 마리아는 혼자 남아 있었어요. 그녀는 무덤을 바라보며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어요. 안을 들여다보니 예수님의 시체가 놓여있던 곳에 빛나는 두 천사가 앉아 있었어요.
너는 왜 울고 있느냐?
누군가 우리 주님의 시체를 가져갔어요. 마리아는 누군가 뒤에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. 동산을 지키는 사람일 거라고 생각해서 뒤돌아봤어요.
너는 왜 울고 있느냐? 누굴 찾고 있느냐?
주님의 시체가 없어졌어요. 당신이 옮겨두신 거면 어디에 두었는지 알려주세요.
마리아야.
그제서야 마리아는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들었어요.
아, 선생님!
내 제자들에게 가라. 내가 다시 살아나서 나의 아버지이시자 그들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전해줘라.
마리아는 두려움과 슬픔을 잊고 뛰어가서 제자들에게 말했어요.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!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요! 제가 예수님을 만났어요!